그리고 내가 방송을 하니까 엄마가 자꾸 먹을 걸 넣어줘. 사실 저녁에 안 먹는다고 해도 계속 간식을 맨날 넣어줘요. 음. 근데 또 옆에 막 이미 다 까진 귤, 까놓은 홍시 이렇게 있는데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까진 걸 주니까. 음. 귤도 까주죠? 응, 응, 귤도 까서 줘요.
현실 프린세스 메이커 키키웃.
귤도 까서 주고 홍시도 까서 줘. 그냥 까서 숟가락 이렇게 해서 주는데. 포도는 아, 어떻게 까서 줘? 포도는 이제 근데 다 떼가지고 똑똑똑똑똑 아, 방울방울 상태인 있잖아. 어. 샤인머스켓 그 방울방울방울방울 상태인. 음. <laughs> 딸기씨도 떼셔. <laughs> 겠냐고요. <laughs> 겠냐고요. 동생 자리 안 남아요. 제가 막내라서. 쏘리르르. 음. 아, 근데 딸기도 위에 꼭지 잘라서 줘. 위에 꼭지 부분 칼로 잘라가지고 그냥 딱 그렇게 줘요. 남편 자리요? 뭔 소리야! <laughs> 신라 호텔급 서비스인데 딸기 꼭지 누가 먹어? 그러니까 원래는 딸기 꼭지를 그냥 이렇게 흰 부분을 빼고 먹잖아. 그냥 내 한 입에. 근데 그냥 포크로 그냥 찝어 먹으라고 흰 부분 다 잘라서 줘요. 꼭지랑 흰 부분. 손, 손잡이를 떼고 포크랑 같이 줘. 녹색 빼고 다 먹는 거 아니었음? <laughs> 원래 풀떼기 빼고 다 먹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손에 과즙이 묻긴 하니까. 귤 껍질이 찐 정성이네. 근데 원래 이렇게까지는 안 했었어요. 저도 그냥 어느 나 어느 그냥 어느 순간부터 까서 주더라고. <laughs> 원래 이렇게까지 나도 막 공주 취급을 받진 않았어. 이제 내가 방송하면서 할 때는 간식을 엄마가 줘도 내가 잘 안 먹으니까. 그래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게 그냥 주는 것 같아. 얼마를 입금한 거야, 르르땅. <laughs> 아닌데. 음. 안 까주면 왜 안 먹어? 그냥 귀찮아서. 근데 이제 까두면 일단 먹긴 먹죠.